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몸이 어떻게 자신을 공격하게 되는지, 그리고 이 과정이 중증 알코올성 간염의 발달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탐구한 Discovery and characterization of cross-reactive intrahepatic antibodies in severe alcoholic hepatitis 라는 제목의 연구 결과를 소개하려 합니다. 이 연구는 중증 알코올성 간염 환자의 간에서 발견된 특별한 종류의 항체, 바로 교차 반응성 항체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이 항체들은 단순히 인간의 단백질뿐만 아니라 박테리아 항원에도 반응함으로써 질병 진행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습니다. 연구팀은 중증 알코올성 간염 환자들의 간에서 추출한 항체가 박테리아 항원과 연관된 항체들을 인식하는 고유한 교차 반응성 항체들의 존재를 드러냈습니다. 이 항체들은 각각의 질병이 있는 간 조직으로부터 추출된 항체들에 의해 인식되는 공유 자가 항원을 타깃으로 합니다. 이것은 중증 알코올성 간염에 걸린 간에서 증가된 박테리아 항원과 연관된 항체들이 확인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며 보체 및 세포 독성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발견은 질병에 있어 병리생리학에 대한 새로운 통찰력을 제공하며 질병 발달에 교차 반응성 항체가 기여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연구 방법으로는 인간 단백질 칩을 사용하여 중증 알코올성 간염 환자들의 간에서 발견된 항체가 인간 단백질뿐만 아니라 박테리아 항원에 대해서도 반응하는 교차 반응성 항체를 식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또한 대장균 단백질 칩을 사용하여 특이적인 대장균 항체의 존재를 밝혀냈습니다. 이 연구는 자가 항원이 심각한 알코올성 간염에서 어떻게 작용하는지에 대한 이해를 증진시킬 뿐만 아니라 질병의 진행을 예측할 수 있는 가능한 바이오마커로서 신규 항체 발굴 방법을 제시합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한 연구는 우리 몸의 복잡한 면역 반응과 그것이 질병 발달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단서를 제공합니다. 이는 알코올성 간염뿐만 아니라 다른 자가면역 질환의 치료 전략 개발에도 중요한 기여를 할 것입니다. 환자의 혈액 샘플 내에 자가 항체 바이오마커 발굴에 대하여 추가적인 문의사항은 저희 쪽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